여러분들 이 말씀 다 아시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굳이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만큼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점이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자비를 실천하면서 살자라고 이렇게 깨닫습니다. 이렇게 깨닫는 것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실천하면서 살아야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실천하고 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자신 있는 분 있습니까? 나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손을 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위축이 됩니다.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자비를 베푸는 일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또 때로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만 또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받기도 하죠. 여러분들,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사거리 그 신호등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합니까? 아, 신호가 저기 안 걸렸으면 좋겠다. <laughs> 저 사람하고 눈이 안 마주쳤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돈을 이렇게 도움을 주자니 뭔가 좀 찝찝하고 또 눈을 마주치면 또 도와줘야 될 것 같고 신호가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왜 우리가 이런 갈등을 하느냐면 진짜 어렵다는 사람을 도와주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폭우가 쏟아지는 날 차도 다니지 않는 곳에 어떤 그 차가 퍼져가지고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을 보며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당연히 도와줘야 되고 뭐 그런 데 대해서는 우리가 의심을 하지 않죠. 정말 며칠 동안 굶어서 밥 좀 한 그릇 사주세요, 햄버거 하나 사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아마 여러분들 중에 누구도 그것을 거절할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햄버거 사줄까 그러면 돈으로 달라고 그래요. 또 오늘 이 본문처럼 강도를 만나서 사고를 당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외면할 사람들은 또 없을 겁니다. 아마 다들 911 부르고 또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같이 옆에서 긴급 조치를 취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런 일들은 우리가 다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남을 쉽게 돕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저 사람이 어려운지 아닌지 잘 모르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이민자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영어 못하는 우리도 이 땅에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데 영어도 잘하는 저 사람이 왜 여기서 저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복잡한 심정이 우리 이민자들의 마음속에는 특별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저 사람한테 도와줘도 저 사람이 나의 도움을 받고 일어날 수 있을까? 내가 도와주면 저걸로 힘을 얻어서 밥을 먹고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주어질까? 아니면 저 돈을 가지고 나쁜 일에 사용할까라는 어떤 그런 의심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 구걸하러 왔다가 오후에 마치고 집에 갈 때 보면 좋은 차 타고 가는 어떤 그런 그 비즈니스로 그 구걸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참 우리가 이 복잡한 심정에 있어요. 또 하나는 어렵다는 기준이 사람들마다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에 신학을 공부하는 후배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저도 어려운 생활을, 뭐 넉넉치 않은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막 유학 온 그 신학생들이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그래서 제 딴에는 뭐 몇백 불 이렇게 봉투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전해주고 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laughs> 우리보다 훨씬 더 그 부인이 수학을 가르쳐서 훨씬 더 잘 살았던 어떤 형편이 나았던 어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뭐 그 친구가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진 않았지만 선한 행동으로 했지만 그 어떤 그 포인트가 맞지 않을 때 약간의 자괴감이 들 때도 있죠. 어떤 사람은 통장에 1,000불만 있어도 감사하지만 어떤 사람은 10,000불이 없으면 정말 죽을 것 같은, 너무너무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참 그 어렵다는 기준을 우리가 규정하는 것도 사실 어렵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한 율법 교사의 질문 때문이었습니다. 이 율법 교사는 누구냐면 오늘날로 치면 신학교 교수예요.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 그러니까 신학교 교수 정도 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예수님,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고 그 질문 앞에 예수님이 오늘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저를 쳐다보시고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집사님?
그렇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하는 것이 정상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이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을 하셨느냐면 누가복음 10장 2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질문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율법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너는 그 율법을 뭐라고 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라고 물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신 의도는, 다시 물으신 의도는 이 사람의 질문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을 난처하게 시험에 빠뜨리려고 했던 거예요. 유대인들을 비롯한 이 율법 교사들은 예수님을 평소에 아주 좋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친다든지 또 이방인들이나 세리들과 창녀들과 함께 식사하는 이런 모습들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유대인들의 시선으로 보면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은 율법을 잘 지키라고 가르치는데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율법을 거역하는 어떤 그런 존재로 인식이 되어졌던 거죠. 그래서 이 율법 교사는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통해서 만약에 예수님이 다른 질문을, 다른 대답을 하면, 예를 들어서 나를 믿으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대답을 하면은 이 대답이 나오기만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어요. 그 대답이 딱 나오면 이 사람은 율법을 반대하는 사람이다 라고 사람들 앞에 이 율법 교사가 공식적으로 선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공격할 수가 있는 거죠. 모든 유대인들은, 아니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내가 무언가를 해야, 선행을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꽉 채워져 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실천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있죠. 똑같은 내용의 다른 사건이지만 마태복음 19장에도 여러분들 한 부자 청년 기억하시죠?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 말씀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똑같이 무언가를 해야, 율법을 지켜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대답을 하면 예수님의 생각이 틀렸다고 사람들은 비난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다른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받아들이지 못하고 공격하고 비난하는 성향이 있어요. 율법 교사는 이것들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이 어떻게 가르치느냐, 율법을 몰라서도 아니고 그냥 상대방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율법 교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율법 교사는 정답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정답대로 살라고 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19장의 한 부자 청년에게도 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그 상대방의 의도를, 마음을 아신 거죠. 지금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나를 시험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그 왜 예수님께서 정답을 말씀해 주시지 않고 그들이 원하는 대답을 해 주셨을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논쟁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대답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그래 네가 맞아, 네가 잘하고 있어, 이것을 맞춰주시기 위한 것도 아니었어요. 요즘 뭐 심리적인 어떤 그런 그 많은 유튜브나 강연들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하죠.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줘라. 상대방이 했던 말을 따라만 해도 절반은 성공한다. 뭐 이런 어떤 강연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그런 어떤 의도에서 말씀을 하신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잘 들어야 됩니다. 네가 틀렸다. 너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하지만 정말 네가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느냐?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너는 주장을 하지만 너는 정말 구원받는 행위를 하고 있느냐라는 대답을 오늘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또 부자 청년에게 똑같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또 마태복음 19장 20절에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운즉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이 두 청년의 공통점은 뭡니까? 내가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하기 위해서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또 한 부자 청년도 내가 지금 그 모든 것을 이웃을 사랑하고 간음하지 말고 뭐 이런 모든 율법들을 내가 다 지켰다. 내가 부족한 게 뭐냐? 나는 완벽하다. 지금 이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는 이 두 사람들에게 이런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율법을 다 지켰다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율법을 다 지켰다는 이 청년에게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하니까 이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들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구제하라고 하는 그 메시지로 주셨을까요? 그렇게 좀 은혜를 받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 팔아가지고 교회 헌금하면 얼마나 목사도 좋고 교회가 행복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다들 여분의 그 돈들을 저축하고 살아갈 텐데 그거 다 팔아가지고 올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자 청년에게 주시는 말씀은 네가 율법을 다 지키고 있다고 하지만 진짜 그러냐? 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 청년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고 있네? 내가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겠네? 이런 어떤 생각이 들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돈이 아까워서 근심을 하고 돌아간 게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인간의 본질, 나의 선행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인간 존재에 대한 근심을 이 청년이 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그가 이 문제로 근심하게 됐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그 청년에게 잘 전달이 된 거예요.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도 율법 교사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아주 중요한 일을 주관하는 사람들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지 않고 피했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이 더러운 존재로 여겼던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준 거죠. 그러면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고 물어보신 이유는 너희들이 원수같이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이웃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느냐? 너희는 같은 이웃이라고 말하는 유대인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대답을 이 율법 교사에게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나에게 호의적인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규정을 하고 그들을 사랑하는데 그게 진정한 이웃 사랑이냐라는 대답을 하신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이웃은 내가 이웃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당한 그 사람, 강도 만난 사람, 원수가 너의 이웃이다라는 메시지로 율법교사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하고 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나도 율법 교사와 같은 교만한 마음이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너무 자신만만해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바운더리를 딱 정해놔요. 그래놓고 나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자랑하는 겁니다. 내가 손해보지 않는 그 바운더리를 딱 정해놓고 희생하지 않으면서 나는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것, 내가 경험했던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내 것만 맞다라고 고집을 피우는 일은 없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물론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뭐 이런 어떤 그 생각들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변화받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속에 내가 뭔가를 해드려야 된다, 이런 어떤 생각, 내가 깨달은 어떤 성경 말씀이 다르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맞다, 너 틀렸어 라고 하는 생각들이 이 율법 교사처럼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볼 때마다 두 부류로 저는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고집스러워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동안에 살아왔던 노하우가 자신만의 어떤 그런 삶이 너무 성공적인 어떤 그런 삶을 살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살아온 방법이 맞다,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돼 라는 어떤 그런 이 조언을 해주는 게 아니라 말할 때 너무 힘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고집스러워 보이는, 누군가가 젊은 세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받아들일 법도 한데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또 하나는 참 겸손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살아오면서 다양한 일들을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정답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내가 틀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받아들이고 수긍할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신앙인들은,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기 때문에 더욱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 열심 뒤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인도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자랑할 게, 내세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깨닫지 못했지만, 내가 경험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도 역사를 하시는구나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지, 그거 틀렸어 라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도 어릴 때 제 자신을 돌아보면 학생 때, 대학생 때 정말 열심히 특심이었던 것 같아요. 막 SFC 교사하면서 선생님도 막 가르치려고 그러고, 선생님은 SFC 출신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뭐 이러면서 그런 건방을 떨었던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 것 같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다 알 것 같았던 저도 시간이 지나면서 갈수록 하나님이 더 어려워요. 너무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 작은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을 규정하려고 하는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담을 수가 없는 무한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요즘 뭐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 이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무한하다라고 하는 것을 천체학자들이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우주 앞에 태양계도 먼지밖에 안 되고 그 태양계 가운데 지구는 먼지 중에 먼지밖에 안 되고 그 지구 안에 있는 나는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표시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무한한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사람들은 금방을 떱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우주를 만들었느냐? 나를 만들었느냐? 아니야, 저절로 만들었다라고 하나님 앞에 도전을 하게 되지요. 이 먼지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와가지고 막 시위를 하고 공격을 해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때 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얼마나 가소로울까요? 오늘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느냐. 너희의 행위로는 아무것도 구원받을 것이 없다. 다만 하나님의 자비로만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깨우쳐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 장로님께서도 오늘 기도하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살아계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말씀만이 진리이고, 그 진리의 말씀이 각 사람의 마음에 적용되는 것은 다양하게 여러 방법으로 드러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하나님을 규정할 수 없다고 하는, 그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그런 믿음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거죠. 여러분들은 이 그 예수님의 예화에서 어떤 사람이고 싶습니까?
그 강도 만난 자입니까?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지나갔던 유대인과 레위인과 제사장입니까? 아니면 선한 사마리아인입니까? 많은 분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맞지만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아니에요. 이제 물론 이 말씀을 알레고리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의 그 의미를 두어서 해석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은 그런 해석을 더 좋아할지 모릅니다. 여리고는 천국이고 저 밑에 내려가는 거는 예루살렘은 천국이고 여리고는 이 세상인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세상에 머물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그 강도는 사탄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죽게 되었는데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여관에 데려다 주셨는데 그 여관은 교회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선한 사마리아인이 다시 와서 결산하겠다고 했을 때 그건 예수님의 재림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거기까지 나가는 것은 너무 깊게 나가는 것이고 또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우리가 적용을 시켜본다고 하면 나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아니라 강도 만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강도를 만나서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마리아인처럼 천대받고 멸시를 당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이야기합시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자비를 베풀고 선행을 베풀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 되죠. 그런데 죽어가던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로 너도 주변에 강도 맞아 쓰러진 자들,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하라 고 하는 메시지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웃을 규정하고 우리가 복음 받을 사람을 규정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몇 번 도와줬다가 뒤통수를 맞으면 갈수록 우리의 마음이 닫혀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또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좀 나약한 사람들을 보면 정신이 약해서 그래 라고 우리가 규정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사랑을 전해야 줘야 될 그 사람 이웃으로 규정을 하지 말고 누구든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죽어가는 영혼들이 강도 만난 자들에게 너희가 이웃이 되어 주라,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이와 같이 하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